네, 안녕하세요. 카가이 유호빈입니다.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에 기름값이 떨어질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저도 차를 출고하고 이것저것 돌아다니다 보니 그 높은 유류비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연비가 높은 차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지금 차량을 바꾸려고 여러 후보군들을 놓고 비교를 하고 계신다면 좋은 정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순하게 판매 중인 모든 차량을 놓고 연비를 비교하면 당연히 하이브리드 차량이 상위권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가솔린 차량과 디젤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을 이렇게 나뉘어서 각각 상위 3종의 차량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준을 정했는데요. 올해 1월, 2월 판매량이 월간 100대를 넘는 차들을 후보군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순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솔린 차량 중 연비가 가장 높은 차량은 기아의 경차 모닝입니다. 모닝 연비는 리터당 15.7km입니다. 이 연비는 14인치 휠을 장착한 차량을 기준으로 합니다. 재작년 부분 변경 모델인 모닝 어반을 출시하면서 연비가 소폭 상승했던 바 있습니다. 당연히 자동 변속기 모델이고요. 모닝은 현재 수동 모델을 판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3기통 998cc 엔진과 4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했습니다. 모닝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면 경차임에도 든든한 편의 장비가 눈에 띄죠. 통풍 시트, 차로 중앙 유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4.2인치 계기판 같은 옵션들은 동급 최초로 모닝에 적용됐던 기능들입니다. 1월과 2월 1500대씩 판매했습니다. 2위는 현대차인데요. 현대의 아반떼입니다. 아반떼의 연비는 리터당 15.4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아반떼 역시 얼마 전에 연식 변경 모델을 출시하면서 수동 변속기를 단종했죠. 1.6L 가솔린 엔진과 무단 변속기 IVT가 조합을 이뤘습니다. 최고 출력 123마력, 최대 토크 15.7kgm로 일상주행에서는 큰 무리가 없는 수준이고요. 해당 powertrain은 이전 삼각대라고 불리죠. 6세대 부분 변경 아반떼부터 사용이 됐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삼각대 시절에 못생긴 외관에 묻혀서 이 좋은 powertrain이 약간 묻혔던 감이 있었는데요. 이번 7세대는 디자인마저 좋아지면서 해당 powertrain도 주목을 받는 느낌입니다. 차량 크기도 상당한데요. 휠베이스가 무려 2720mm입니다. 이것으로 보나 저것으로 보나 상품성이 대단한데요. 현재 아반떼를 인도받기 위해서는 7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반도체가 야속할 뿐이네요. 3위는 기아의 K3입니다. powertrain은 동일한 1.6L 가솔린과 무단 변속기가 조합이 됐습니다. K3의 공인 복합연비는 리터당 15.2km인데요. 사실상 아반떼와 오차범위 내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K3의 가장 큰 매력은 가성비 아닐까 싶은데요. 아반떼보다 저렴한 가격대에 비슷한 옵션 구성을 할 수 있다는 점이 K3의 가장 큰 매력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가솔린 3종을 살펴봤는데요. 비교적 가성비가 좋은 차량들이 연비가 좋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소형차들이 모두 차지했는데요. 연비에는 크기와 무게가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디젤 차량들을 살펴볼 텐데요. 1위는 폭스바겐의 골프인데요. 골프는 리터당 17.8km를 갈 수 있습니다. 2.0L 디젤 엔진과 7단 DSG 변속기를 사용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해당 모델을 시승했었는데 자동 변속기 못지않은 부드러움을 자랑합니다. 지난 2016년 디젤게이트 이후 판매가 중단되면서 약 6년 만에 국내에 재출시를 한 건데요. 할인을 받으면 3천만원 초중반대에도 구매가 가능해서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월과 2월 총 282대를 판매했습니다. 사실 디젤이라서 폭스바겐도 많은 판매량을 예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물량을 들여오지 않았는데요. 들어오는 물량은 지금 다 팔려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2위입니다. 소형 SUV 티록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티록의 연비는 리터당 16.2km인데요. SUV 치고는 연비가 상당합니다. 티록의 가장 낮은 트림은 할인을 받아서 2천만원 후반대에도 구매가 가능한데요. 해당 모델은 버튼 시동도 빠져있고 여러 가지가 좀 빠져있어서 아쉽긴 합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가성비를 앞세워서 월 200~300대를 꾸준하게 판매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3위는 폭스바겐의 티구안이 3위를 차지했습니다. 티구안 역시 골프와 티록과 같은 powertrain이 적용됐는데요. 공인연비는 리터당 15.6km입니다. 티구안 역시 작년 부분 변경 모델을 내놨는데요. 상당한 연비 개선을 이뤄냈습니다. 이 디젤 차량 상위권에 적용된 엔진인 EA288 에보 엔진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 엔진은 티구안 부분 변경 모델을 시작으로 국내에 들이는 폭스바겐 차량에 적용되고 있는 엔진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SCR 장치를 두 개를 달아서 질소 산화물을 줄이고 연비 또한 높여줍니다. 현재 발표된 가장 까다로운 배출가스 기준 유로 6D의 규정을 충족하고요. 이렇게 디젤도 세 가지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역시 디젤은 유럽이 강세인 듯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사실 하이브리드 하면 일본이지 라는 생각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을 텐데요. 결과를 보시고 주모를 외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중 연비가 가장 높은 차량은 현대 아반떼 하이브리드인데요. 아반떼는 가솔린에 이어서 하이브리드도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비는 무려 리터당 21.1km입니다. 1.6L 자연흡기 하이브리드 엔진과 6단 DCT가 조합을 이뤘는데요. 시스템 총 출력이 141마력이라고 합니다. 재작년 아이오닉 하이브리드가 단종되면서 아반떼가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죠. 근데 이 아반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 노멀 아반떼 가성비가 워낙 훌륭하다 보니 판매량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시작 가격도 일반 아반떼보다 약 500만원 정도가 높습니다. 물론 multi-link 서스펜션과 adaptive cruise control, 이중 차음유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 편의 장비가 기본으로 탑재되긴 하는데요. 하이브리드의 판매 비중은 약 13% 정도 됩니다. 2위는 제 차인데요. 바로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니로는 올해 기아가 처음으로 내놓은 신차인데요. 리터당 20.8km를 갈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판매 중인 SUV 중 연비가 가장 높다고 하네요. 신형 3세대 플랫폼을 적용했고요. 아반떼와 동일한 1.6L 하이브리드 엔진과 6단 DCT가 적용됐습니다. 신형 플랫폼으로 무게를 줄이고 출력을 아주 소폭 낮추면서 연비를 높였다고 하네요. 구형보다 리터당 한 1km를 더 갑니다. 현재 니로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11개월의 대기기간이 필요한데요. 아반떼 하이브리드와 비교하면 가성비가 조금은 떨어지는 편입니다. 시작 가격이 300만원 정도 비싼데 니로에는 버튼 시동이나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기능들이 모두 옵션으로 빠져 있습니다. 3위는 두 차량이 공동으로 차지했는데요. 소나타와 K5 하이브리드가 공동 3위입니다. 리터당 무려 20.1km를 가는데요. 이 차량의 길이가 4.9m가 넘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크기를 갖고 있지만 연비가 아주 대단합니다. 2.0L 하이브리드 엔진과 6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했는데요. 오랫동안 꾸준히 사용한 엔진이기 때문에 안정성 또한 보증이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소나타 K5 하이브리드는 캠리 어코드 하이브리드보다도 연비가 한 15% 정도 좋은데요. 그만큼 국산 하이브리드의 기술력이 좋아졌다는 방증이겠죠? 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유종별 연비가 높은 차량들을 살펴봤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하이브리드의 연비가 가장 좋네요. 그리고 각 유종별 특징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가솔린 차량은 가성비가 두드러졌고요. 디젤 모델들은 유럽의 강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이브리드는 국내의 비약적인 발전이 눈에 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구매를 고려 중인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카가이의 유호빈이었고요. 다음번엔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